저는 올해로 이십오 년차 한의사 최주리입니다. K 이너 뷰티라는 컨셉으로 한국의 한의학과 건강 식문화를 세계에 전파하기 위해서 강연, 유튜브, 그리고 의료관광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고요. 노란우산 홍보 모델을 겸하고 있습니다. 홍보 모델이 된 이후에 소상공인들에게 좀 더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특히 한의사로서 건강과 관련된 상담뿐만 아니라 사업 운영에 관련된 고민을 듣게 되면서 건강과 경제적 안정이 함께 가야 한다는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저도 사업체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안정적인 미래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노란우산은 소상공인들이 예기치 못한 위기에 대비할 수 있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고 있잖아요. 한의사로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책임지는 것처럼 경제적 건강도 함께 고민해야 한다는 생각에서 홍보 모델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노란 우산은 노란 신호등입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비해서 안정적인 삶을 준비하게 해주는 멈춤과 배려의 순간이라고 생각해요. 노란 신호등이 사고를 방지하고 안전한 길을 안내하듯이 노란 우산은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창덕궁 한의원에서 환자분들의 체질별 건강관리를 돕고 있습니다. 어, 유전자를 기반으로 과학적으로 체질을 진단하고 교감신경을 항진시키지 않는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을 제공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닥터주리라는 브랜드를 론칭해서 메디컬 푸드와 한약재를 활용한 다양한 제품으로 K 이너뷰티라는 새로운 건강관리 패러다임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무엇보다 가족의 권유가 가장 컸어요. 고이 때까지는 진로를 정하지 못했다가 고이 겨울방학 때 소설 동의보감을 읽고 한의사가 되겠다고 결심을 했었습니다. 음, 한의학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은 한의학을 비과학적이라고 비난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과학자들은 인간에 대한 이론적이고, 어, 인과적인 지식은 굉장히 제한적이고 그래서 되게 경험적, 통계적 지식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거든요. 세계적 추세인 맞춤의학, 정밀의학의 실마리는 한국의 한의학, 그 중에서도 체질의학에 있습니다. K-웨이브의 본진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의학은 우리나라 고유의 의학이지만 근현대를 지나면서 그 데이터베이스를 해석하는 능력을 한의사들만 계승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 대중들에게 맞는 내용을 좀 친숙하면서도 더 잘 알려져야 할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강의와 컨텐츠를 통해서 좀 더 많은 분들에게 한의학의 가치를 알리고 우리의 건강 식문화를 제대로 계승 발전시킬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유튜브나 강연을 통해서 한의학의 효과를 이해하고 실제로 건강을 되찾았다는 피드백을 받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특히 외국인 환자들이 한의학에 감탄하면서 한국을 다시 찾겠다고 이야기를 들을 때 한의학이 국경을 넘어서 전 세계로 확장될 가능성이 있구나라고 실감하죠. 노란우산 홍보 모델로 활동하면서 노란우산이 소상공인의 동반자로서 역할을 알릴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앞으로 노란우산 경영지원단의 한방 건강상담 코너에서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싶고요. 노란우산이 경제 안전망이라면 한의학은 건강의 노란 신호등일 때 같이 브레이크를 밟아줄 수 있는 소상공인들의 건강 안전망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은 건강이 경쟁력입니다. 사장님들이 무너지면 업장도 같이 무너지잖아요. 바쁘시더라도 병을 키우지 마시고 검진에서 안 나온다고 불편한 증상을 그냥 두지 마시고 기능적 이상일 때 한의원에서 치료받고 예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 최주리님은 무엇을 하실 예정이신가요?
올해 광고가 꿈을 쓰는 것과 노란 우산을 쓰는 것은 같다는 거였잖아요. 저는 우리나라 약용작물로 만든 K-메디푸드가 전 세계 수출로 판로가 확보되어서 농촌으로 청년 농부들을 불러들이는 것이 꿈입니다. 그러려면 한의학을 기반으로 한 섭취 판매 매뉴얼이 맞춤으로 제대로 만들어져야 하고요. 앞으로 제가 이사장을 맡고 있는 한국한의산업협동조합 조합원들과 함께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회사 나가면 개고생이라던 팀장님. 보고 있나 김 팀장? 사장님으로 갓생 사는 중! 어? 응? 머니야 미안. 지켜주지 못해서.
엠지 사장님! 이유는
노란우산 사장님께 최대 오백만 원 소득공제를.
소득공제 대박! 노란우산 진짜 가입할걸.
엠지 사장님 노란우산 가입. 이유는 노란우산.